안녕하십니까, 백원현입니다. 하나님의 삶을 우리도 살 수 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팔 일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 절 예수님께서 그녀에게 말씀하시되 네가 믿으면 네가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나사로가 이미 죽은 지가 나흘이나 되었고 무덤에 있었으며 냄새가 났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무덤에 있는 돌을 옮기라 명하셨는데 나사로의 누이가 예수님께서 나사로가 살겠는가 다시 살겠는가 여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녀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즉 죽은 나사로가 다시 살아나올 것이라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죽은 나사로를 달리 다시 살리셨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셨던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는 불가능이 없다고 말씀하시고 그것을 보여주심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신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 불가능이 없으신 것을 보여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는 불가능이 없으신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려면 하나님께서 마르다에게 믿음을 요구하신 것입니다. 즉 믿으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영의 세계이기 때문입니다. 영의 세계는 믿음의 세계입니다. 그래서 모든 것들이 믿음으로 만들어지고 운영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세상의 모든 것들이 하나님에 의해서 창조가 되었고 하나님은 성령님이시며 성령님은 보이지 아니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이지 아니하시기에 오직 믿음으로만 알 수가 있는 세상이 영의 세계, 신의 세계, 하나님의 세계, 예수님의 세계, 그리고 성령님의 세계입니다. 믿음을 통해서 우리는 세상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깨닫나니 그런즉 보이는 것들은 나타나 보이는 것들로 만들어지지 아니했느니라. 히브리서 십일 장 삼 절. 즉 보이지 아니하시는 성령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셨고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며 말씀이 하나님이셨더라. 바로 그분께서 처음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모든 것이 그분에 의해 만들어졌으니 만들어진 것 중에 그분 없이 만들어진 것은 하나도 없었더라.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
즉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이시고 성령님이십니다. 하늘에 증거하는 이가 세 분이 있, 계시니 아버지와 말씀과 성령님이시라. 이 세 분은 하나이시라. 요한일서 오 장 칠 절. 또한 성령님은 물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와 하나입니다. 땅에서 증거하는 이가 셋이 있으니 성령님과 물과 피라. 이 셋은 하나이니라. 요한일서 오 장 팔 절. 즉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서 흘리신 피는 성령님이십니다. 물도 성령님이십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 기록이 말하는 것 같이 그의 배에서 생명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이것은 예수님께서 자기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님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더라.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에서 삼십구 절. 즉 예수님을 믿으면 성령님을 받아 하나님에게서 태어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들리신 이유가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 성령님을 주시기 위한 것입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반드시 들려야 하리니 이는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절대로 멸망치 않고 반드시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자신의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마다 절대로 멸망치 않고 반드시 영존하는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 요한복음 삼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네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에게는 영존하는 생명이 있느니라. 요한복음 육 장 사십칠 절. 인간은 죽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생명은 육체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신은 죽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신의 생명은 영이기 때문이며 영은 영원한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인간이 영을 받으면 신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믿으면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받으며 그래서 영을 받는 것이고 예수님께서 주시는 영이시기에 성령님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으면 누구나 신이 되는 것은 성령님을 생명으로 받아 다시 태어나기 때문입니다. 누구든지 성령님이 생명이 아니면 예수님의 것이 아닙니다. 너희 안에 하나님의 영께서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 안에 있지 아니하고 성령님 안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것이 아니니라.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인해 죽었으나 성령님은 의로 인해 생명이 되시느니라. 로마서 팔 장 구 절 십 절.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이유는 성령님을 주시고 구원을 시키시기 위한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님을 생명으로 받아 하나님에게서 태어나지 아니하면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성령님에게서 반드시 다시 태어나야만 하나님 왕국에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님에게서 태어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왕국에 들어가지 못하느니라. 육체에게서 육체가 태어나고 성령님에게서 영이 태어나니 내가 네게 반드시 다시 태어나야 하리라 말한 것에 놀라지 말라. 요한복음 삼 장 오 절에서 칠 절. 즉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는다면 성령님을 반드시 받아 다시 태어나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성령께서 생명이 되시고 몸은 살아 있어도 생명이 아니라고 믿기에 영이 되는 것입니다. 영은 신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구세주라 믿으면 누구나 하나님에게서 태어나기에 영이고 신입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받아들이거나 예수님의 이름만 믿어도 하나님의 자식들이 되는 권능을 예수님께서 주셨으니 이들은 혈통으로나 육체의 뜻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태어나지 아니하고 하나님에게서 태어난 자들이니라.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십삼 절. 누구든지 예수님을 구세주라 믿는 자들은 하나님에게서 태어나며 낳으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께서 낳으신 자들도 사랑하느니라. 요한 일서 오 장 일 절. 내가 너희를 신들이라 말하노라. 너희 모두는 지극히 높으신 분의 자식들이라. 시편 팔십이 편 육 절. 너희 율법에 내가 너희를 신들이라 하였노라 말한 것이 기록되어 있지 아니한가. 하나님의 말씀이 임한 자들을 하나님께서 신들이라 하셨으며 성경을 깨뜨리지는 못하느니라. 요한복음 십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 신들이기에 우리는 영원히 죽음을 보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영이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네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다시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들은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이것을 네가 믿느냐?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네게 이르노니 내 말을 지키는 자는 영원히 죽음을 보지 아니하리라. 요한복음 팔 장 오십일 절. 즉 우리가 예수님을 구세주라 믿기에 성령님에게서 태어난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셨고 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며 성령님을 주셨기에 우리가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능히 우리를 구원하실 수가 있으신 것입니다. 즉 우리는 예수님을 구세주라 믿은 것뿐입니다. 예수님께서 세상에 구세주로 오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시며 성령님을 주신 것을 믿은 것이 우리가 한 일입니다. 마치 마르다가 죽은 나사로의 무덤에 있는 돌을 치우면 나사로가 다시 살아나 하나님께서 전지전능하시다는 것을 드러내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하시는 일은 우리를 구원시키시기 위해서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것입니다. 나를 보내신 분의 뜻은 이것이니 곧 아들을 보고 그를 믿는 모든 자가 영존하는 생명을 얻는 것이라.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일으키리라. 요한복음 육 장 사십 절. 우리는 예수님께서 구세주로 세상에 오셔서 성령님을 주시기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만 믿으면 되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하는 일이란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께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냐 물었을 때 하나님께서 보내신 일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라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이십구 절. 즉 하나님께서 구세주로 예수님을 보내신 것을 믿으면 우리가 해야 할 일을 다 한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성령님에게서 다시 태어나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즉 모든 것은 하나님과 예수님께서 행하셨고 우리는 믿은 것이 전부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으면 하나님에게서 태어나 영이 되고 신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영이 하나님의 영, 즉 아버지의 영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영이고 아버지의 영이 우리 안에서 말씀하시고 일하시는 것입니다. 말씀하시는 분은 너희가 아니요 너희 안에 계시는 너희 아버지의 영이시라. 마태복음 십 장 이십 절.
너희 안에서 뜻하시고 일하시는 분은 너희 하나님이시라. 그것이 그의 선한 즐거움이시라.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 즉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께서 아버지의 영이시며 아버지이시기에 아버지께서 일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영의 세계에서 사는 것입니다. 세상에 태어날 때 예수님과 다르게 우리는 육체로 태어났습니다. 예수님은 성령님에게서 잉태가 되셨고 처녀에게서 태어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태어나실 때부터 성령님을 생명으로 가지고 태어나신 분이십니다. 그 성령님께서 아버지의 영이시고 아버지이십니다. 그래서 그 아버지께서 예수님께 말씀을 주시고 또한 일도 하셨던 것입니다. 즉 태어나실 때부터 신으로 영으로 사셨기에 그 삶이 어떤 삶인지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던 것입니다. 아버지께서 예수님 안에 사시며 모든 말씀을 하시고 일하신 것입니다. 내가 아버지 안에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들은 내가 스스로 하지 아니하느니라. 오직 내 안에 거하시는 아버지 곧 그 분께서 그 일들을 하시느니라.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신다는 내 말을 믿으라. 그렇게 못하겠거든 그 일들로 인하여 나를 믿으라. 요한복음 십사 장 십 절 십일 절. 내가 스스로 말하지 아니하였고 나를 보내신 분께서 내가 이를 것과 말할 것을 명령으로 주셨느니라. 나는 그 명령이 영존하는 생명인 줄 아노라. 내가 무엇을 말하든지 아버지께서 내게 하신 말씀을 내가 그대로 말하노라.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구 절 오십 절. 내가 아버지의 일을 행하지 아니하거든 나를 믿지 말려니와 내가 행하거든 나는 믿지 아니할지라도 그 일들은 믿으라. 그러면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고 믿게 되리라. 요한복음 십 장 삼십칠 절 삼십팔 절. 즉 예수님께서 신으로서 영의 삶이 어떤 것이라 보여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으면 신이 되고 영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상에 태어날 때에 육체로 태어난 우리는 생명이 아니기에 죽은 것입니다. 우리의 정체가 바뀐 것입니다. 새로 태어난 우리는 세상에 태어날 때 우리가 아닙니다.
그리고 성령님에게서 태어난 영이 우리가 되는 것입니다. 육체가 육체를 낳고 성령께서 영을 낳으시느니라. 요한복음 삼 장 육 절. 즉 육체는 죽었기에 우리는 죽었고 성령께서 낳으신 영이 바로 우리가 되는 것입니다. 그 영이 아버지의 영이시고 성령님이십니다. 그래서 성령님께서 임하시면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예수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기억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위로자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님께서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를 가르치시고 내가 무엇을 말했든지 모든 것을 기억하게 하시리라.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진리의 영께서 오시면 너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라. 그분께서도 자의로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들을 것만을 말씀하시며 앞에 일도 보이시리라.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 즉 성령님께서 가르치시고 말씀하시고 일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신의 삶이고 영의 삶이고 하나님의 삶입니다. 즉 인간들은 그들 스스로 일하지만 신은 영이며 영이신 성령님께서 아버지이시기에 아버지께서 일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육체가 일하지만 우리는 영이 일하는 것입니다. 너희가 육체를 따라 살면 죽을 것이로되 성령님을 통해 육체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라. 로마서 팔 장 십삼 절. 그래서 성령님께서 육체를 다스리시는 것입니다. 육체는 성령님을 대적하여 욕심을 부리고 성령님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반대가 되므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능히 하지 못하느니라. 갈라디아서 오 장 십칠 절. 그래서 성령님의 인도함을 받으면, 받으며 살기에 우리가 율법 아래 놓이지 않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팔 절. 그래서 정죄나 심판을 우리가 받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또한 성령께서 열매를 맺으시는 것입니다. 사랑과 기쁨과 평강과 믿음과 선함과 친절과 온유와 절제와 인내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으니 성령님을 받아 다시 태어나 신으로 영의 삶, 하나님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아버지께서 사시듯이 우리 안에서 아버지께서 사시고 말씀하시고 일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육체가 아니고 영입니다. 세상에 태어날 때 우리는 죽었고 영으로 다시 태어난 것입니다. 그 영이 아버지의 영이시기에 우리가 아버지처럼 완전하고 거룩하고 의롭고 순수하고 아버지의 영광과 파워를 가지고 진리 안에서 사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을 아버지께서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우리는 믿은 것뿐인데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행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에는 반드시 행함이 따르는 것은 아버지께서 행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영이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도 죽은 것입니다. 야고보서 이 장 삼십육 절. 우리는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믿음에서 믿음으로 계시가 되었나니 의로운 자는 믿음으로 살리라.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하나님의 눈 앞에서 의롭다 여겨질 자가 없나니 의로운 자는 믿음으로 살리라. 갈라디아서 삼 장 십일 절. 아멘.